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진행의 김혜정입니다. KBS 원주방송국 라디오에 물어보세요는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우리 생활과 밀접한 다양한 분야의 생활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건강보험공단 원주 횡성지사 박지연 대리 모시고 건강보험료 그리고 건강검진에 대해서 궁금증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이용호 상담 전화번호 알려드립니다. 이용호 상담 전화는 764국에 6335번, 764국에 6336번 두 대의 전화 준비되어 있고요. 전화 참여가 어렵거나 번거로운 분들은 50원의 정보 이용료 있는 문자 샵 8950, 샵 8950으로 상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건강보험료에 대해서 건강검진, 궁금증 풀어드리겠습니다. 이 밖에도 건강보험료 자격관리라든가 보험료 부과, 또 직장 피부양자 취득 가능 여부라든가 보험료 체납, 또 외국인 건강보험 자격 취득 등 여러 가지 건강보험 관련해서 궁금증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용호 씨 상담 전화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이용호 씨 상담 전화는 764국에 6335번, 764국에 6336번 두 대의 전화 준비되어 있습니다. 건강보험공단 원주 횡성지사 박지연 대리 모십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코로나19 상황에 따른 우리 시민들의 여러 가지 궁금증이라든가 좀 어떻습니까?
네.
요즘 어떤 문의 상담이 좀 많은지요?
네, 일단은 코로나 관련해서도 이제 상담이 많고요.
네.
저희가 이제 다음 달부터 작년도 소득을 연계하는 부과체계 연계가 되기 때문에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담이 많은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좀 자세히 하나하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직장 피부양자라는 개념 많이들 어렵다고 하는데요. 이 용어부터 좀 설명을 좀 들어볼까요?
네, 일단은 직장 피부양자라는 건 말 그대로 직장가입자에게 부양되는 사람을 뜻하는 용어인데요.
네.
정확하게 용어 설명을 좀 해드리면요. 직장가입자의 배우자, 직계 존비속 등 직장가입자에 의해 주로 생계를 유지하는 자로서 보수 또는 소득이 없는 자입니다.
그러면은 가족 중에 이제 소득이 있으면 무조건 피부양자 등재가 안 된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건가요?
아니요, 그건 아니고요.
네.
일단은 피부양자 등재를 위해서 필요한 소득 조건을 말씀드려보면 사업소득이 없거나 또는 연간 합산소득 금액이 3,400만 원 이하일 때 등재가 가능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연간 합산소득 금액이란 연금, 근로, 이자, 배당소득 등인데요. 쉽게 말씀드리면 사업자 등록을 내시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 소득이 0원이시거나 아니면 사업소득이 없어도 다른 연간소득이 3,400만 원 이하일 때 피부양자 등재가 된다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등록 장애인이나 국가유공 상위자, 보훈보상 대상 상위자 분들께서는 사업자 등록을 내시고 사업을 하실 경우에 연소득 500만 원 이하인 자에 한해서 인정됩니다.
소득이 있더라도 연간 소득이 3,400만 원 이하.
네네.
그러니까 직장을 다니더라도 3,400만 원 이하면 피부양자 등재가 가능하다 이런 얘기인가요?
네, 일단 직장을 다니시면 직장 가입자이실 거고요. 직장 피부양자는 이제 직장을 안 다니시면서 소득이 없으신 분들에 한해서 등재가 가능하신 겁니다.
네. 그럼 소득 조건만 충족하면 피부양자 등재가 가능하다. 뭐 이런 얘기인가요? 아니면 다른 조건이 또 있는지요?
일단 피부양자 등재를 위해서는요, 소득뿐만 아니라 재산 기준도 이제 존재하거든요.
네.
재산 부분에서는 이제 재산 부분에서의 직장 피부양자의 조건은 재산 과세 표준액이 9억 원을 초과하지 않을 경우에만 인정이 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재산이나 소득 어느 한쪽에 치우쳐져서 피부양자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재산과 소득 요건을 모두 충족하셔야 피부양자 등재가 가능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재산 과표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좀 잡혀 있습니까?
일단은 크게 건물, 토지, 주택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이제 주택인 경우에는 공시지가의 60%를 과세표준액으로 잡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공시지가가 1억짜리 주택을 갖고 계시다 하시면 저희 쪽에는 과세표준액이 6천만 원이 잡히게 되는 거죠.
네.
요걸 기준으로 이제 9억 원이 넘냐 안 넘냐에 따라서 등재 여부가 결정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9억 원 이하인 경우에는 그럼 등재가 가능한 건가요?
네네.
재산이 있더라도.
네네.
예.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오늘 건강보험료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습니다. 또 건강검진 요즘 받을 철인데 건강검진 어떤 경우에 좀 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뭐 외국인 건강보험 자격 취득도 좋고요. 또 건강보험 관련해서 지금 전화 주시면 바로 상담 받을 수 있겠습니다. 이용하실 상담 전화 764국에 6335번, 764국에 6336번 또는 50원의 정보 이용료 있는 문자 샵 8950으로 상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소득이 있으면 피부양자가 제외되고 개인 보험료가 나온다고 들었는데요. 이번 달에 사업자를 처음으로 냈고 이런 경우 다음 달부터 직장 피부양자에서 제외되는 건지, 네, 이 내용도 좀 말씀해 주실까요?
네. 네, 많이들 헷갈려 하시는 부분인데요.
네.
일단 이번 달에 사업자를 내시게 되시면 이제 다음 달부터 개인보험료 납부하게 되느냐 이렇게 많이 여쭤보시는데, 이번 달에 사업자를 내시게 되시면 올해 처음으로 사업소득이 발생하게 될 것 같거든요.
네.
그러면 이 연간 소득을 내년 5월에 세무서에 신고를 하게 되고 그 자료가 저희 쪽에 내년 11월 달에 연계가 됩니다. 따라서 올해 귀속분 사업소득이 발생하게 되면 내년 11월자에 소득이 연계되고 내년 12월 1일자로 피부양자가 탈락되어 12월 보험료부터 지역가입자 보험료를 납부하시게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서 이제 연간소득이 3,400만 원 이하일 때 피부양자로 등재될 수 있다고 하셨는데, 근데 직장을 다니게 되면은 지역 가입자로 바로 또 전환이 된다고 하셨거든요.
네. 네네.
이 개념을 다시 한번 좀 정리해 볼까요?
일단은 그 피부양자 자체는 직장을 안 다니실 때의 기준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3,400이 안 되셔도 직장가입자라면은 요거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아, 네.
피부양자 조건이기 때문에요. 네.
아, 그럼 직장인들은 3,400만 원 이하이거나 아니면 무조건 직장을 다니게 되면은 의료보험,
네, 사대보험 되시는 곳에 다니시면 피부양자랑은 연관없이 직장가입자의 보험료를 납부하시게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연관이, 아, 그렇군요. 예.
네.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오늘 건강보험료에 대해서 상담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건강보험료 체납이라든가 외국인 건강보험 자격 취득, 또 일반 우리 시민들의 건강보험료 자격관리, 지역가입자도 좋고요. 직장가입자도 좋고요. 전화 주시면 지금 바로 상담 받을 수 있겠습니다. 함께하고 계신 지금 시각 11시 21분 접어들고 있습니다.
건강정보와 생활정보를 전문가가 직접 상담해드리는 라디오에 물어보세요는 매일 11시 5분부터 40분까지 생방송으로 진행됩니다. 이 방송은 KBS 원주 RADIO 유튜브 채널을 통해 다시 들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KBS 원주방송국에서 진행해드리는 라디오에 물어보세요를 듣고 계십니다. 라디오에 물어보세요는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실생활에 필요한 생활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지금 여러분의 상담 전화를 받고 있습니다. 전화 주실 곳은 764-6335번, 764-6336번입니다. 지금 전화 주시면 전문가와 바로 상담하실 수 있습니다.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건강보험에 관해서 상담하고 있습니다. 상담 전화 받습니다. 764국에 6335번 전화 주셨습니다. 연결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어떻게 궁금하신지요?
예, 저기 그 자동이체는 해놨고요.
네네.
그 직장 생활 하다가 이제 그만뒀잖아요.
네.
그 자동이체를 이렇게 내고 있는데 그 이렇게 정지를 시켜야 되나 아니면 계속 그냥 유지하고 내야 되는 건가 여쭤보려고요.
아, 네. 일단은 지금 직장을 다니시는 건가요?
이제 그만뒀거든요.
아, 그만두셨어요?
네.
그럼 지역가입자이신가요, 지금?
아, 그냥 자동이체를 해놔서 통장으로 빠져나가긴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러면 정상 납부가 맞으신데 지금 지역가입자이시기 때문에 자동이체 되시는 게 맞거든요.
네. 네.
네네.
근데 직장을 다니시다가 지금 안 다니신다고 하셨거든요.
네, 지역가입자 납부하시는 거니까 지금 정상 납부되시는 건 맞습니다.
네.
자동이체 계속 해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직장, 요즘에 이거 코로나 때문에 직장도 구하기 힘들고 그래서, 그래도 뭐 10,000원, 20,000원도 아니고 큰 돈이 나가는데,
네. 네. 혹시 얼마 정도 납부하고 계세요?
한 8, 9만 원 나갈걸요?
일단은 이제 개개인마다 이제 건강보험료 경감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조건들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자세한 건 이제 지사로 전화하셔서 혹시 보험료 경감이 될 수 있는지 여부 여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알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오늘 건강보험공단 원주횡성지사 박지연 대리 모시고 건강보험에 대해서 상담하고 있습니다. 이용할 상담전화 764국에 6335번, 764국에 6336번 또는 50원의 정보 이용료 있는 문자 샵 8950으로 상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소득은 올해 발생하는데 이제 내년에 건강보험료가 반영된다고 하셨는데 그 이유는 뭔가요?
네.
왜 올해 수입이 있는데 내년에 반영이 됩니까?
네, 일단 사업자를 내시게 되면 월마다 소득을 신고하는 개념이 아니라 올해 연간 소득 자체를 내년 5월에 합산으로 신고를 하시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득 신고 자체도 시차가 발생하게 되고요. 신고된 소득 금액을 조정과 검증 기간을 거쳐 저희가 매년 10월에 국세청으로부터 자료를 받아서 11월 보험료부터 새로운 소득 금액을 적용시키기 때문에 소득 발생 시점과 적용 시점의 차이가 발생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 달, 즉 2020년 11월 달 건강보험료에는 19년도 연소득이 새롭게 포함될 예정이고요. 참고로 이번 달 말에 받아보시는 10월 보험료에는 18년도 연소득이 포함된 건강보험료입니다.
그러면 보통 11월에 만약에 이달 사업을 시작하게 되면은 내년 12월 1일자로 이제 지역 가입자 보험료 납부하게 되는데 보통 이제 사업 시작하고 나서 1년 뒤에 보험료를 낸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건가요?
개인 보험료를 네네. 네. 네, 보통은 그렇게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그 사업주분들께서는 지금 시작하면 다음 달부터 개인 보험을 납부하셔야 된다고 생각하시는데 이게 소득 신고가 자체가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저희가 소득을 파악할 수가 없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소득 발생 시점과 저희가 연계하는 시점에 차이가 날 수밖에 없다고 이렇게 인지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사업하기 전에 상담 전화 받도록 하겠습니다. 764국에 6336번 전화 주셨습니다. 연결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어떤 게 궁금하신지요?
아, 네, 제가 그 작년 2019년도에 그 네일샵 사업자 등록증을 처음 냈는데요. 이번 해 5월 달에 세무서에서 이제 그 세금 신고를 하라고 해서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서 했는데요.
네네. 네.
이 소득 금액이 0원으로 신고가 됐거든요.
네네.
근데 지금은 남편 피부양자로 등록돼 있는데 이 사업자를 내서 영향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아, 그럼 올해 5월에 작년 소득을 0원으로 신고를 하신 건가요?
네네.
아, 그러면 이번 달 11월, 아니, 그, 이번 올해 11월 달에 저희 쪽으로 소득이 0원으로 연계될 거기 때문에 저희가 0원인 경우에는 소득이 없는 것으로 간주가 되거든요.
네. 아, 네.
그래서 피부양자는 그대로 유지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예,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사업을 하고 있어도 또 소득이 없는 경우,
0원으로 신고되면 이제 소득이 없는 걸로 간주가 되거든요.
그래서 피부양자가 계속 가능하다.
네네. 네네.
네. 사업자인 경우에는 그럼 앞서 말씀하신 3,400만 원 이하인 경우, 네.
네, 사업자가 없는데 뭐 연금이나 근로소득 등 사업자 소득 이외의 소득이 3,400만 원 이하일 경우에 가능합니다.
네. 그렇군요. 예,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건강보험료 그리고 건강검진, 궁금증 전화 주시면 상담받을 수 있겠습니다. 그럼 앞에서 그 등록 장애인은 예외사항이 발생한다고 말씀하셨는데요. 예를 들어서 직장 가입자의 어머니가 등록 장애인이고 사업소득이 연간 합계 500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피부양자 등재가 가능할까요?
네, 가능합니다. 일단은 장애인이 아니신 경우에 사업자 등록증이 있으면서 1만 원 이상이라도 소득금액이 발생하면 피부양자 등재가 안 되는 건데요. 예외 사항으로 이제 등록 장애인이실 때는 사업자 등록증을 갖고 계시면서 연소득 500만 원 이하일 때는 이제 피부양자 등재가 가능하도록 예외 사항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등록 장애인이거나 국가유공 상위자인 경우 사업소득의 연간 합계액이 500만 원이 넘지 않으면 피부양자로 인정이 됩니다.
다만 이제 말씀하신 직장가입자 어머니의 남편, 즉 직장가입자의 아버님이 등록장애인이 아닌데 별도의 사업자로 소득활동을 하고 계신다면 피부양자 등재 시에는 배우자의 소득을 같이 보기 때문에 부모 모두 피부양자 취득이 불가합니다.
그렇다면 왜 배우자의 소득을 같이 봅니까?
네, 일단 보통 한 분이 가족 전체 소득을 담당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부부인 경우에 어느 한쪽의 소득만을 보는 것이 아니라 어느 한쪽의 소득 요건이 충족되지 않는다면 부부 모두가 피부양자가 될 수 없습니다.
네. 그럼 올해 8월 말로 이제 사업장을 폐업하고 9월에 다른 사업장에 입사를 했는데 지역 보험료가 고지된 경우 그럼 계속 직장을 다니는데 왜 지역 보험료를 또 납부해야 됩니까? 앞서 전화 주신 분하고 사례가 좀 비슷한 경우인 것 같은데요.
네, 비슷한 것 같아요. 네네.
네.
일단은 요 이제 사업자를 폐업하고 직장에 입사하는 이 시기가 얼마 이게 기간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많이들 헷갈려 하시는데요.
네.
일단 건강보험법 제69조 제2항에 의거해서 가입자의 자격을 취득한 날이 속하는 달에 다음 달부터 가입자의 자격을 상실한 날의 전날이 속하는 달까지 세대 단위로 건강보험료를 부과하게 돼 있습니다. 다만 가입자의 자격을 매월 1일에 취득한 경우에는 그 달부터 부과하게 돼 있는데요. 쉽게 풀어서 말씀드리면 저희 공단에서는 1일자를 기준으로 보험료를 부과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9월에 회사에 입사했는데 9월 보험료가 따로 나왔다라고 말씀을 하신다면 아마 그분은 9월 1일 이후에 입사를 하셨을 거기 때문일 거라 추측이 되는데요. 만약에 9월 2일에 입사를 하셨다면 9월분은 지역보험료를 그리고 10월분은 직장가입자 보험료를 납부하시는 게 맞습니다. 일할 계산에 대해서도 많이 여쭤보시는데 저희 공단은 매월 1일자를 기준으로 월 단위 보험료를 부과하고 있습니다.
2일에 입사하게 되면 1일자 기준이기 때문에 그 달은 해당이 되지 않는다.
네. 네, 하루 차이더라도 네, 1일자 기준으로 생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하루 차이. 그러네요. 네. 그럼 직장을 그만둔 후 지역 건강보험료가 많이 나와서 확인해 보니까 이 두 달치 건강보험료라고 하는데 이 두 달치를 한꺼번에 그럼 고지하는 이유가 뭘까요?
네, 일단은 두 달치 한꺼번에 고지하게 되면 금액이 크기 때문에 이제 민원 전화가 많이 오거든요. 문의 사항이 많으셔가지고 일단 직장을 그만둔 뒤 이제 갑자기 두 달치 지역 건강보험료가 한꺼번에 고지되는 이유는 퇴사 신고가 늦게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네.
지역 건강보험료는 매달 16일에서 19일 사이에 만들어지게 되는데 이 이후에 퇴사 신고가 될 경우에 저희가 당월에 지역보험료를 고지하지 않고 다음 달에 두 달치를 고지하게 됩니다. 따라서 당월 보험료인 정기보험료 외에 정산보험료가 발생해서 두 달치가 고지되게 되는데 이때 정산보험료는 최대 10개월까지 분납 신청이 가능하고요. 만약에 한 달 보험료가 8만 원이 나온다. 근데 두 달치 16만 원이 고지되었다. 이럴 경우에 당월 보험료를 제외한 8만 원에 대해서 10개월까지 분납이 가능하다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건강보험에 대해서 상담하고 있습니다. 이용하실 상담전화 764국에 6335번, 764국에 6336번 두 대의 전화 준비되어 있습니다. 11시 31분 지나고 있습니다.
건강정보와 생활정보를 전문가가 직접 상담해드리는 라디오에 물어보세요는 매일 11시 5분부터 40분까지 생방송으로 진행됩니다. 이 방송은 KBS 원주 RADIO 유튜브 채널을 통해 다시 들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KBS 원주방송국에서 진행해드리는 라디오에 물어보세요를 듣고 계십니다. 라디오에 물어보세요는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실생활에 필요한 생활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지금 여러분의 상담 전화를 받고 있습니다. 전화 주실 곳은 764-6335번, 764-6336번입니다. 지금 전화 주시면 전문가와 바로 상담하실 수 있습니다.
네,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건강보험에 대해서 상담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상담 전화 받습니다. 이번에 764국에 6335번 전화 주셨습니다. 연결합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어떤 게 궁금하신가요?
네, 제가 올해 만 65세 된 사람인데요.
네.
예, 만 65세면 건강보험료를 납입 안 하나요?
아니요, 그건 아니십니다. 경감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건 아니에요? 아, 그럼,
노인 세대 경감이라고 해서요. 이제 만 65세 이상이 있는 노인이 있는 세대에 대해서 보험료 경감을 해주고 있거든요.
예,
근데 모든 세대를 경감해드리는 건 아니고요.
예,
재산 과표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1억 3,500만 원, 재산 과표 금액이 1억 3,500만 원 이하일 때 경감이 가능하시고, 네, 혹시 그 경감에 대해서는 알고 계신가요?
예, 네.
뭐 경감이 가능한지?
아, 그걸 제가 직장 생활을 하다가, 예, 지금 6월 달에서부터 사업자를 내가지고 지금 그 개인 택시를 하고 있거든요.
네. 네네.
그래, 근데 듣기엔 만 65세면 건강보험료를 납입 안 한다는 얘기를 들은 것 같아가지고.
아, 아닙니다. 대신에 만약에 사업자를 하고 계시면 지금 만약에 연간 소득이 확인이 안 되시면 혹시 배우자분은 직장을 다니시나요?
아, 예, 네.
예.
아, 다니셔요?
예.
그러시면 그 배우자분 밑으로 들어가는 피부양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피부양자 등재가 되시면 이제 선생님이 말씀하신 보험료 납부 의무가 없거든요.
네. 네.
피부양자가 등재가 되시면요. 대신에 이제 아버님의 사업자 소득이 아예 없거나 아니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이자 배당이라던가 금융소득이 3,400만 원 이하일 때는 피부양자 등재가 가능하시기 때문에 배우자분 밑으로 들어갈 수 있는지 여부를 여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건강보험료는 나이에 상관없이 그냥 계속
네, 납부하셔야 합니다.
납부하는 거예요?
대신에 이제 연령대별로 이제 기준이 다 다르긴 한데 만약에 뭐 젊은 분들 한해서도 이제 그 뭐 소득이나 재산 같은 게 충족이 된다고 하면 피부양자 등재가 되는 거지 아예 납부 의무가 없어지는 건 아닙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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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알겠습니다.
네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네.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이렇게 건강보험료 관련해서 궁금증 전화 주시면 바로 상담 받을 수 있겠습니다. 이용하실 상담 전화 764국에 6335번, 764국에 6336번 두 대의 전화 또는 50원의 정보 이용료 있는 문자 샵 8950, 샵 8950으로 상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보수 외에 소득에 대한 보험료 부과 안내문을 또 받았다고 하는데요. 직장에서 보험료를 납부하고 있는데 왜 또 이 보험료를 내야 하는지 궁금해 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이거는 소득월액 보험료라는 건데요. 이 안내문 자체는 직장을 다니시면서 연소득이 이제 보수 외에 연소득이 3,400만 원을 초과하는 대상자분들에게 안내문이 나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3,400만 원이 초과하게 되면 직장가입자의 그 정기적으로 부과되는 직장 보험료 외에 추가로 부과되는 보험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계속 이중으로 내야 되는 건가요?
네, 이중호라고 말씀드리긴 좀 그렇고요. <laughs> 직장 보험료는 원래 납부하셔야 되는 보험료고 이제 그 외에 3,400을 초과할 경우에는 네, 일단 추가로 보험료를 납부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추가로 또 부과. 아, 네. 계속해서 상담 전화 받습니다. 이번에 764국에 6335번 전화 주셨습니다. 연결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농사를 짓다가, 농사를 지면서도 이제 무슨 그 사업을 했었거든요.
네. 네네.
그런데 그 농사 짓는 사람 이렇게 감면해 주는 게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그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사업도 안 되고 그래서 직장 생활이 들어갔는데 이거는 뭐 농업인에 대해서 감면해 주는 거는 없어지는 거예요?
네. 네. 일단 농업인, 선생님 말씀하신 농업인 경감은 지역가입자일 때만 경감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예.
직장을 들어가셔서 직장 보험료를 납부하고 계시다면 그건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응.
아, 그리고 직장이 그만둘 때 또 신청을 곧바로 해야 되고.
네네. 일단 자동 연계가 되긴 하는데요. 일단 자세한 거는 일단 매번 그 자격 변동이 있을 때마다 전화로 확인해 주시는 게 제일 정확합니다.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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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게 되는구나. 예, 알겠습니다.
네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건강보험료 상담하고 있습니다. 이용하실 상담전화 764국에 6335번, 764국에 6336번 두 대의 전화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경감 부분에 대해서 상담해 주셨는데 이 농어촌 경감과 농어업인 경감이 있다고 하는데 어떤 차이가 있고 얼마나 경감이 됩니까?
네, 일단 방금 연락 주신 분이 이제 궁금해하실 사항 같으신데요. 일단 저희 크게 경감에는 농어촌 경감과 농어업인 경감이 있습니다. 농어촌 경감은 사업소득이 500만 원 이하이면서 이제 읍면에 거주하시는 걸로 확인될 경우 22% 경감을 받을 수 있는 건데요.
네.
요거는 저희 공단에서 확인을 해서 22% 경감을 해드리고 있고요. 하지만 농어업인 경감은 농어업 경영체가 있으면서 읍면에 거주하실 경우 22% 농어촌 경감에 추가로 28%, 즉 전체 보험료의 50% 경감을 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주의하실 부분은 이제 경영체가 읍면에 있더라도 이제 경영체가 있으면서 현재 등본상 주소지가 읍면에 있을 때만 50% 경감이 된다는 걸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농어업인 경감을 받으려면 뭐 따로 신청을 해야 됩니까?
네, 일단 농어촌 경감과는 달리 농어업인 경감은 신청을 하셔야 경감이 가능합니다. 신청 시 알아두셔야 되는 부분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경영체, 자신이 이제 경작하는 그 경영체가 읍면에 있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경영체가 있으면서 현재 등본상 주소지가 어디로 돼 있냐, 읍면에 있을 때만 경감이 가능하거든요.
네.
요거를 주의하셔서 이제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원주시 동은 안 되고 문막이나 뭐 지정이라든가 뭐 호저 이렇게 면 지역이 있을 경우에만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다.
네, 그쵸. 네. 네네.
원주시 뭐 단구동 이런 경우에는 또 제외가 된다는 얘기죠.
네. <laughs> 네, 예를 들어서 이제 문막에서 경영체를 유지하고 있으시더라도 일반 주거지역인 단계동에 거주하실 경우에는 경감이 불가능하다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오늘 건강보험공단 원주횡성지사 박지연 대리 모시고 건강보험료 상담했고요. 다음 주 월요일 이 시간에는 법률 상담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